야, 기역, 니은 너희들이 해라. 기역은 참이고 니은은 참이다. 그건 너희 알아서 해. 알아서 하고 모르면 나한테 물어봐. 디귿만 할 거야. 잘 봐. 똑같아. 연속이잖아. 봐. 좌극한, 우극한 똑같고 함수값 똑같지. 잘 봐. limit x가 1. 이건 바로 하자. 그냥 극한값 함수값 나눌게. 그냥 gx 플러스 bx 되는 거고 fx 플러스 ax야. 똑같이 하면 돼. 그러면 fx의 극한값은 2 되는 거니까 2를 대입해. 대입해주고 gx의 극한값은 0 되겠죠. 그리고 1, 1 대입해주면 얘는 b분의 2 플러스 a 될 겁니다. 그리고 함수값 1을 바로 대입해. 대입하면 g1 플러스 b f1 플러스 a잖아. 그러면 g1 1한 친구는 2였으니까 2 플러스 b 될 거고 f1 1한 친구는 f1을 내가 안 찍었구나. 0 되겠죠 아마? 0. 0 되니까 0 대입하면 a 되겠지. 결과적으로 이거가 똑같아야지만 연속이 되는 거니까 이것도 똑같다. 해주시면 b분의 2 플러스 a라는 게 2 플러스 b분의 a 될 거니까 곱해 4 플러스 2의 a 플러스 b의 ab, ab 될 거니까 결과적으로 없어지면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2죠. 그러니까 마사라 말하는 건 틀렸어. 얘 들고 가고 이렇게 푸는 거지.